예, Calculus 공부를 같이 하게 될 에릭쌤입니다. 어, 이번 겨울 AP Calc 에이비반은 어, 보통 원래 겨울에 수강을 하게 되면은 바로 적분부터 이렇게 들어가서 B 파트의 integration부터 들어가가지고 진도 빼기 급급한 부분이 어, 사실은 맞는데 어, 희한하게 그 최근 들어서는 학생들이 A 파트가 너무 약해요. 너무 약해서 실제로 A랑 B는 서로 반대 과정에 있는 건데 희한하게 애들이 무슨 한국 수학을 선행을 했다든지 아니면 선행을 너무 날림으로 해서 A 파트에 학교에서는 이제 간신히 A가 나오기는 하는데 실제로 B 파트랑 연계되는 부분은 너무 약하거나 아니면은 다가올 오월 AP 시험에서는 좀 점수를 받기가 조마조마한 친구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뭐 시간은 좀 빠듯하지만 앞에서 그 A 파트 복습을 일단은 철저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B 파트인 integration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 최대한 그 일주일 단위로 타이트하게 시간을 잡아놨지만 하게 될 양은 많게 많을 거고요. 진도도 상당히 빠를 것 같습니다. 겨울에 뵙겠습니다.